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3월 베란다다육이 깍지 조심하세요와 그리고 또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 영양제 추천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 네, 우리 이웃님께서 하이포넥스 레이쇼 원액이나 오스모코트나 그걸 자세하게 영상에 올려주세요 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 제가 올려볼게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3월 베란다 다육이 지금 제가 관찰해 보니까 제일 중요한 관리법이 깍지 조심하는 고 관리와 그리고 또 영양제를 주고 관리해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이 제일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예, 분갈이를 해주시면 괜찮겠지만 분갈이를 안 하고 그대로 키우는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는 그렇게 분갈이를 자주 하면 안 예뻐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다육이 요렇게 관리하면은 더 건강하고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꼭 분갈이를 안 해주고 영양제를 주려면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에게 맞는 그런 영양제도 한번 추천해 볼게요. 예, 제일 먼저 제가 오늘 깜짝 놀랐는 게 요즘 깍지가 보이는 다육이가 꽤 있어요. 예, 이 많은 다육이 중에 이 깍지가 있는 다육이는 그만큼 물을 겨울에 조금 단수하느라고 물을 굶겼다든지 예, 그런 다육이에게 볼 수 있는데 제가 댄섬을 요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여기 댄섬 아이 요 아이 깍지 있는 거는 처음 보았답니다. 예, 제가 초보 때부터 댄섬을 키워봤는데 깍지가 생긴 건 제가 처음 보았네요. 예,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겨울에 너무 물을 굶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 깍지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잎장 사이사이에 그렇게 하얗게 있길래 그런데 힘은 조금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요 아이 영양제 알갱이 올려주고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이 열심히 관찰을 안 해보면은 깍지가 또 폭탄으로 많아지기 전에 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3월에 관찰을 잘 하셔서 깍지 조심해야 되는 다육이 물을 흠뻑흠뻑 씻어주시고 그래야 깍지가 번식이 안 된답니다. 한번 폭탄으로 번식을 하면은 붙잡기 힘들죠. 예, 그래서 3월 요때 꼭 관찰을 잘 하셔서 깍지가 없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댄섬에 깍지 있는 거는 제가 처음 보아서 어우, 내가 그동안에 물 굶긴 아이들이 조금 많다 싶어서 그런 아이들 위주로 예, 요렇게 많이 많이 살펴보았답니다. 예, 그랬더니 뭐 다른 아이는 잘 안 보이고 예, 여기 그런데 위에서 볼 때는 몰랐거든요. 항상 조금 요렇게 데리고 나와서 손으로 들고 나와서 요렇게 가까이 자세히 보아야 깍지가 보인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관찰을 잘 하셔서 예, 깍지를 조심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영양제는 제가 오늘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영양제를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에게 맞는 영양제가 제가 몇 개를 써보았는데 하이포넥스 레이쇼원의 요 아이랑 예, 요 아이 자주 제가 보여드렸죠. 예, 하이포넥스 레이쇼 원의 요 아이랑 그리고 오스모코트, 예, 오스모코트 요 영양제는 제가 왜 얼마 전에 접해보았나 하면은 오스모코트 영양제가 조금 가격대가 비싸죠. 예, 그래서 제가 똑같은 알갱이 영양제가 아닐까 하면서 제가 비싸서 패스를 했는데 역시나 써보니까 이 가격이 싼 그런 알갱이 영양제보다 써보니까 확실히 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다육이나 화초나 요렇게 커가는 게 예쁘게 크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또 제가 요 쿠팡에 주문을 해서 또 요렇게 배송이 되어 왔는데 오스모코트 식물 영양제 쿠팡에 들어가서 쳐보시면은 여러 가지 가격대가 나오죠. 예, 요 아이가 제일 가격대가 6,910원, 예, 6,910원인데 배송비 3,000원 해서 예, 그렇게 9,900원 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는데 조금 이 사용할 게 많은 우리 이웃님께서는 조금 대포장, 예, 대포장을 해서 뭐 구입하셔도 되겠지만 저는 또 요렇게 작은 사이즈, 예, 이게 250g, 예, 250g인데 배송비 3,000원 포함해서 예, 그렇게 9,900원대로. 예, 만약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 나는 영양제를 많이 쟁여두고 사고 싶다 하실 때는 6,910원을 두 개나 세 개나 그렇게 같이 주문하시면은 배송비를 아낄 수가 있죠. 예, 배송비 3,000원은 그대로 한 개씩이나 두 개씩이나 뭐 다섯 개씩이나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배송비를 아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스모코트 요 아이랑 그리고 또 하이포넥스 레이쇼원의 요 아이 두 개를 제가 번갈아 쓰고 있는데 오스모코트 영양제 요 아이는 제가 어떤 아이에게 주나 하면은 오래 묵은 아이들 있죠. 예, 오래 묵은 아이들, 예, 줄기가 목질화된 아이들, 그런 아이들 흙위에 두니까 이 오스모코트 영양제가 물을 줄 때마다 그렇게 영양이 스며 나오잖아요. 예, 이 하이포넥스 레이쇼 원액은 한 번에 액비로 물에 1000대 1로 희석해서 쓰는 아이라 빨리 이 효과를 보고 싶을 때, 그런데 한 번 영양제만 주고 싶을 때, 오스모코트 알갱이 영양제는 물을 줄 때마다 영양제를 이 영양제 성분 이 성분이 빠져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물 줄 때마다 영양을 섭취해도 괜찮을 다육이. 그러니까 오스모코트는 이 웃자라는 아이, 그런 아이에게는 주지 마시고 계속 흙 위에 올려놓으면 물 줄 때마다 그 영양이 섭취되니까 오래 묵은 줄기, 목질화되는 그런 아이들 조금씩 조금씩 영양을 오랫동안 6개월 동안 지속이 된다 그러죠. 알갱이 영양제가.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한테 흙 위에 올려놓으면 좋고, 분갈이 한 지 오래된 다육이 그렇게 하면 좋고, 요런 아이는 이 하초들 빨리 꽃피게 할 때 한 번씩 물에 희석해서 줄 때도 좋고, 그리고 한 번씩 계속 영양이 내려가지 않고 한 번만 그렇게 영양을 챙겨주고 또 몇 개월 후에 또 챙겨주고 싶은 그런 아이한테만 예, 하이포넥스 액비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제가 두 가지를 그렇게 이 나누어서 꼭 어떤 영양제가 필요한지 그런 거를 이 체크해서 그렇게 영양을 주니까 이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육이도 다 하초나 다육이나 어떤 영양제가 필요한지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예, 그렇게 알갱이 영양제를 흙 위에 올려놓기도 하고, 아니면은 1000대 1로 물에 희석해서 그렇게 한 번만 주고 한 또 내가 영양을 주고 싶을 때만 주는 그런 걸로 할 때에는 하이포넥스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오늘은 영양제도 요렇게 한번 이 다 자세하게 또 한번 보여드렸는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분갈이를 꼭 안 해주고 싶다, 나는 가을에 해주고 싶다 하실 때에는 꼭 영양제를 조금씩 주시면은 다육이가 훨씬 튼튼해져서 예, 훨씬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영양제 알갱이 위에 놓고 예, 물을 흠뻑 준 다육이들이 굉장히 통통해지고 너무 예뻐졌죠. 예, 요렇게 조금 색감이 빠졌지만은 봄에는 다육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거 그런 게 반해서 다육이가 자칫 이 또 약해지면은 예, 장마와 여름에 힘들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봄에는 한번 요렇게 물을 주면은 조금 윤기도 나고 통통해지고 또 색감은 요렇게 조금 살짝 빠졌지만 다시 또 햇빛을 보면은 또 예쁘게 빨갛게 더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관리를 이 봄철 3월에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쪽에 브라질리언 있죠. 예, 브라질리언 요 아이가 칠렐레 팔렐레 하길래 제가 똑똑 끊어서 요렇게 낮게 키 작게 요렇게 심었더니 굉장히 예쁘네요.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오늘 햇빛 난다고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브라질리언도 예쁘게 요렇게 수형을 잡아서 해 놓았네요. 예, 그리고 또 오늘 영양제 준 아이가 처무 엽변경 요 아이도 굉장히 오래된 아이죠. 예, 요 아이도 거의 한 13년이 넘었는데 요렇게 지금 알갱이 영양제 올려서 천천히 물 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영양을 섭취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처무 엽변경도 요렇게 지금 아주 잎장이 짱짱해졌답니다. 예, 그래서 또 요 아이도 또 예뻐 보이고, 그리고 저쪽에 애프터 글로우도 제가 조금 영양제 올려서 물을 주었는데 한번 볼게요. 애프터 글로우도 오늘 또 햇빛도 나고 해서 요 아이도 예, 요렇게 잎장이 지금 속 잎장이 오므리고 있잖아요. 예, 조금 물을 주어서 활짝 피게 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싶어서 예, 요렇게 물을 흠뻑 주었는데 물 반응이 거의 괜찮은 것 같아요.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비올라 센스 제가 어제 주었잖아요. 예, 요렇게 하루 만에 지금 잎장이 완전 짱짱해졌답니다. 예, 이제는 축 처지는 거 없고 제가 수형을 제대로 잡고 그리고 또 영양제도 또 요렇게 올려주었기 때문에 예, 여름에 잘 보내겠죠. 예, 요렇게 비올라 센스도 또 그렇게 해주었고, 멘도사 요 아이는 알갱이 영양제 겨울에 올려주었는데 아직까지도 요렇게 지금 알갱이 영양제가 보이죠. 예, 저 알갱이 영양제가 조금씩 조금씩 예, 그 영양이 조금씩 빠져나오면서 저 아이가 다 영양이 빠져나오면은 껍질만 남거든요. 예, 껍질 그것도 이 콩으로 만든 예, 그건데 나중에 흙 속에 다 흡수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 껍질까지도 다 분해돼서 안 보일 때 그때 또 알갱이 영양제를 조금 올려주어서 또 그때부터 또 영양을 주어도 되고, 아니면은 또 한참 조금 쉬었다가 주어도 되고, 화초들은 조금 영양이 좋게 해줘야 되고, 다육이는 뭐 거의 한 1년에 한 번 아니면은 자주 줄 거면 한 6개월에 한 번씩 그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거의 한 1년에 한 번 그렇게 주면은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자주 영양제를 주다 보면은 또 이 또 영양제 또 부작용으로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기 때문에 또 너무 영양 과잉이 되면은 또 안 좋을 것 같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조절해서 너무 과하지 않을 정도로 예, 적당하게 그렇게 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영양제 좀 자세히 보여주세요 하시길래 그것도 한번 또 보여드리고, 그리고 깍지, 예, 댄섬이 깍지가 있는 거는 또 제가 처음 봐서 깜짝 놀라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즘 다육이 하나하나 자세히 관찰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예, 여기 원종 모근 뷰티꽃이 요렇게 한 송이만 아주 예쁘게 피었죠. 예, 저는 작년 가을에 요 아이 조금 큰 화분에 요렇게 옮겨주고 요렇게 꽃대 저기 줄기마다 꽃대가 맺히라고 그렇게 했는데 요렇게 한 송이만 요렇게 또 맺혔네요. 예, 그래서 오늘 또 너무 예뻐서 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네요. 예, 요렇게 지금 3월에 딱딱 맞는 관리, 예, 제일 중요한 게 깍지 관리, 그리고 또 분갈이 안 해주는 다육이, 예, 영양제 꼭 챙겨주기, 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